머리 위로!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솔직히 이건 인정. A로 빨리 와줘, 알았지? 누구지? 적인가?
보이.
누구지? 적인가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오, 대박!
수류탄 투척!
A로 빨리 와줘, 알았지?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투척!
Move it!
누구지? 적인가? 어, 지금 적을 찾은 것 같은데 이걸 싸워.
이참에 쉬어야지. 우리 팀 보고 싶을 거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자꾸 이러면 저 힘들어요.
야, 내가 바빠서 그래. 좀 비켜봐 좀.
투척! Oh yeah!
선물 받으시겠습니까?
누구지? 적인가? 누구지? 적인가? A로 빨리 와줘, 알았지?
Headshot!
누구지? 적인가? 누구지? 적인가?
Headshot!
누구지? 적인가?
오, 네가 바로 적군이구나. 뒤로 빠지라는 말 안 들립니까?
얘들아, B야 B.
아니, 내가 바빠서 그래. 빨리빨리 후퇴하라고 좀.
누구지? 적인가? 누구지? 적인가?
오케이, 그럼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볼까?
누구지? 적인가? 누구지? 적인가? 누구지? 적인가?
어, 지금 적을 찾은 것 같은데 이걸 적을 찾은 것 같은데 이걸 싸워 말어.
아, 알겠다니까 자꾸 그러시네.
지금이야, go go go. A로 빨리 온 줄 알았지?
오케이, 그건 내가 인정하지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지원.
A로 가는 사람 세정이랑 같이 가요. 와, 오늘 장난 아닌데?
지원이 또 왔어. 오늘은 제가 무조건 캐리합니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지원이 땅 간다. 어? 왜 아무도 안 와? 누구지? 저긴가?
Headshot.
누구지? 저긴가? 어, 지금 적을
Headshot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수류탄 뿅!
미칠 준비 됐어? 하나, 둘, 셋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다들 빨리 빨리 위치로. 수류탄 투척! 누구지? 저긴가? 엔믹스 투척! 위로 위로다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하나, 둘, 셋, 돌진! 지원이 땅 간다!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